홈쇼핑 누적 총매출 삼백오십억 돌파. 곰돌이 채칼. 곰돌이 올인원 집밥 프로젝트. 집밥 혼밥도 전문 셰프의 손길처럼 위생적으로 맛깔나게 간편하게. 평썰기, 채썰기, 원터치 전환. 정밀한 두께 조절로 어떤 요리든 맛깔나게. 누구나 척척 착착. 안전 손잡이로 더욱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낭비 없이 보관도 간편하게 재료의 신선함이 그대로. 누구나 전문 셰프 부럽지 않습니다. 특별 추가 구성. 곰돌이 강판. 환자, 노약자, 아이들의 면역력 강화. 다이어트에 좋은 과일즙, 야채즙은 건강도 챙겨주지만 섬유질까지 온전히 담겨 다이어트 효과까지. 게다가 믹서 소음이 없어 늦은 밤이나 새벽에도 수험생 영양식은 물론 바쁜 아침 든든한 디톡스 음료로 시원하게 한 잔. 용기에 그대로 갈아 보관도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신선하게. 곰돌이 채칼, 곰돌이 강판에 딱 맞게 디자인된 보관용기 겸용 안전통까지 재료 손질까지 챙겼다. 곰돌이 감자칼로 빠르고 간편하게 껍질 제거는 물론 샐러드용 양배추도 누구나 쉽게 단번에. 대한민국 기술력 채칼 대표 브랜드. 채칼과 안전 손잡이, 강판, 전용 용기 겸 안전통, 감자칼, 요리의 때깔을 바꾼다. 온 가족의 건강을 지킨다. 곰돌이 채칼 세트 올인원 특별 구성. 힘내자 대한민국.